오늘 아우라 분들과 함께 <clears throat> 아, 목이 잘 났네. 아유, 형님, 아니, 아니. 아, 장난 아니다. 사우나인데? 이씨, 김현우만 지켰네. 아, 와우. 역시 사방봉은 다 거짓말. 사방봉이라는 건 잘 탑니다. 타고 잘 타죠.
재작년 재작년에 알바가 문진이었어.
아, 울진, 울진짱. 그래, 낮에 가면 사람들 못하나?
그걸 잘 타는 사람은 있던데요.
아니, 니가, 니가, 아니, 니가 다 따노 가면 다 트로피요.
스티, 스티에 그러면 이제 현지, 현지인이 콘 먹고 있고.
그냥 코명은 잘 타겠지. 근데 그래도 부산에선 탑 타기 되게 힘든 데 많잖아.
음. 그 영광에서 콘 따는데 그 콘 뺏긴 사람이 바로 내려가지고 콘 따, <laughs> 내려와가지고 바로 따던데.
그런다, 그런다. 그, 그 동, 한 명씩 그런.
원래 영광 사람 아닌 것 같은데.
아, 그래?
응.
아니, 어디부터 시작인데 구간 그걸 모르니까 내가 뭘, 예?
아, 여기 여기요.
아, 아니, 예.
지금 여기 구간 저기 앞에 차 서 있는데.
아니, 근데 저기, 아니, 저는 할 생각이 없어요. 현우가 자꾸 얘기하니까 <laughs> 제가 답한 거예요.
여기 구간이 한 일 점 이 킬로미터에 평균 경사도 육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인왕그란폰도 콩 구간이랑 거의 비슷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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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김현우. 폰 갑니까? 현우 선생님. 왜 처지노? 어? 아이. 야, 랜도너. 야, 역시 랜도너 달라. 지형을 가리지 않는 랜도너. 갑자기 가쁜 알탕. 알탕하러 갑니다. 뒤에 차! 유튜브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, 오, 뭐 이거. 아, 호코고.
어, 위에, 위에서 오줌 싸면 안 됩니다.
아, 아우라 너무 잘 탑니다. 가시죠. 아.
어, 아, 들, 아, 들었나? 들었는가?